선배, 요새 엔비디아보다 브로드컴이라는 데가 AI 관련주로 엄청 많이 뜨더라고요.
진짜 옛날에 테슬라 떴을 때 제2의 테슬라 한 10개 나온 것처럼 지금은 뭐 제2의 엔비디아라고 하는 기업들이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잖아요. 그 중에 가장 주목받는 게 지금 브로드컴이에요. 작년에만 주가가 2배 넘게 올랐고,
왜 우리는 항상 그런 기업들을 다 오른 다음에 얘기하는 걸까요?
어떻게 보면 올라서 주목받는 것도 있 브로드컴이 뭐 인텔이나 퀄컴처럼 이렇게 자기 브랜드를 내건 제품을 딱 이렇게 출시한 애들이 아니라서 인지도는 좀 낮은데, 빅테크 기업들이 자기들이 쓸 반도체를 좀 직접 개발을 하겠다 이렇게 나섰잖아요. 다른 반도체 기업들하고 협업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브로드컴이 딱 낙점이 되면서 이런 빅테크들한테 약간 이런 핵심 파트너로 부각이 되고 그래서 뜨고 있는 거예요. 이 매출 규모라든가 이걸 보면 세계 5위권에 항상 포함될 정도로 되게 큰 기업이에요, 사실.
엔비디아는 GPU 만드는데 얘네는 뭘 만드는 거예요?
ASIC라고 하는 이 맞춤형 반도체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편의상 ASIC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그럼 ASIC 그거는 쓰임새가 정확히 뭐예요?
이 ASIC 반도체가 쓰이는 주요 분야는 AI 추론이에요. 이거는 이 인공지능이 학습한 거를 실제 소비자 대상 서비스로 구현할 때, 이럴 때 많이 쓰이는 건데, 이런 추론을 할 때는 엔비디아 GPU 같은 이런 고성능 반도체까지는 필요가 없다 보니까,
굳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면 실제로 GPU보다 ASIC이 추론 성능은 더 뛰어난 거예요?
물론 엔비디아 GPU를 추론에도 쓰면은 더 좋긴 해요. 이게 소프트웨어 생태계도 이미 갖춰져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런데 좀 현실적으로 물량을 언제 확보할지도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빅테크들이 결국은 이 ASIC 반도체를 자기들이 좀 효율성을 위해서 또 경제성을 위해서 써야겠다, 이런 판단들을 많이 하게 된 거죠.
그럼 엔비디아와 브로드컴은 대결하는 건 아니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어떻게 보면 추론 분야에선 대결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좀 이렇게 수요가 대체가 되는 흐름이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럼 엔비디아에게는 좀 부정적인 거예요, 브로드컴이 뜨는 게?
그동안은 엔비디아가 시장을 거의 완전히 독점하고 있었고, 앞으로도 계속 빅테크들한테 수요를 확보할 거라는 기대감이 있으니까 주가가 엄청나게 오른 거잖아요. 그런데 이런 수요가 ASIC 쪽으로 이동을 하다 보면은 결국은 좀 이런 성장에 대한 기대가 낮아지면서 주가에는 타격을 미치지 않을까.
엔비디아는 작년이었고 올해는 좀 지는 해고, 그럼 브로드컴을 올해는 사는 게 좋을까요?
두 칩의 성능이라든가 약간 용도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AI 시장의 파이가 커질수록 엔비디아, 브로드컴 둘 다 성장할 기업은 확실하거든요. 그러니까 전 분산 투자라는 게 좀 맞지 않을까 그렇게 봐요.
브로드컴하고 인텔 관련해서도 뭐 얼마 전에 뭐 본 것 같은데,
인텔이 매각될 수 있다는 얘기가 한창 나올 때 뭐 퀄컴 이런 기업이랑 같이 브로드컴이 인텔을 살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왔었어요.
근데 브로드컴이 훨씬 작지 않나요, 인텔보다?
지금 매출 규모나 시가총액으로 보면은 지금 인텔이 많이 죽었기 때문에 충분히 브로드컴 입장에서 노릴 수는 있을 만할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옛날에는 인텔이 브로드컴을 인수하려고 했던 적도 있으니까 되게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브로드컴이 좀 현금이 많나 봐요.
브로드컴이 이 설계 전문 기업이고, 그래서 뭐 시설 투자라든가 이런 데 돈을 쓸 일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좀 현금 여력이 있죠. 그리고 브로드컴이란 기업 자체가 이 인수합병 시장에서 진짜 큰 손으로 불리는 기업이에요.
인수를 시도했던 기업 중에 우리가 알만한 기업 있을까요?
인수를 하려고 합의를 하다가 안 되니까 적대적 인수합병을 시도했던 적이 있어요. 이게 진짜 돈이 많이 드는 방식이잖아요. 그 정도로 좀 반도체 사업을 확장을 하고 뭐 통신 반도체 이런 사업을 완전히 독점을 하겠다, 이런 엄청난 의지를 갖고 있었던 거죠.
근데 왜 그게 제대로 안 된 거예요?
그때가 트럼프 정부였는데 트럼프가 이 브로드컴 본사가 싱가포르에 있었기 때문에 해외 기업이 미국 기업을 인수하는 건 절대 안 된다라고 해서 딱 막았어요. 그래서 무산이 됐어요.
아, 트럼프는 예나 지금이나 한결 같네요.
그렇죠. 미국을 지켜야죠.
AI 시장이 계속 크는 거는 맞죠? 지금 거품이란 얘기도 사실 많잖아요.
지금 빅테크들이 아무래도 투자를 줄이면은 일시적으로 좀 반도체 수요가 줄어들고 관련 주가도 하락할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보면 이거는 결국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브로드컴 말고 거긴 이미 또 많이 올랐잖아요. 좀 아직 안 오른 데 없어요?
전에 ARM도 얘기했잖아요. 거기도 이미 뭐 거의 지금 실제로 하고 있는 거 없는 상태에서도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숨은 보석을 찾기에는 너무 늦은 시점인 것 같고, 이미 검증된 데 중심으로 좀 분산을 하자. 전 그렇게 봐요.
그러면 숨은 보석까지는 아니어도 좀 덜 알려진 보석.
덜 알려진 보석들은 사실 스타트업이 많다 보니까 직접 상장을 한 기업들이 없어요. 그래서 약간 뭐 벤처 펀드 이런 거를 갖다 보는 것도 나쁜 전략은 아닐 것 같아요.
근데 벤처펀드 너무 빡센데. 브로드컴이 생각보다 흥미로운 회사네요.
이 CEO도 되게 특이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말레이시아 중국계 사람으로서 영국 식민지 시절부터 그렇게 어렵게 살다가 미국으로 넘어와서 자수성가한 아이콘인데, 작년에 아마 미국 연봉 1위 CEO로 이름 올렸을 거예요. 거의 뭐 2,500억 정도?
2,500억, 연봉이 2,500억이라고요? 그게 원이에요, 달러예요?
원.
아, 그렇지, 달러는 너무 말이 안 되지.